우리 김용원 의원님 그 하나 좀 질의부터 시작할게요. 지금이 치세입니까? 난세입니까? 치세예요? 난세예요? 나라가 잘 다스려지면 치세고 나라가 혼란하면 난세라고 하는데 우리 위원님 생각할 때는 지금 치세입니까? 난세입니까?
난세라고 생각합니다.
난세. 난세와 치세의 기준은 뭡니까 그러면?
치세는
제가 설명드릴까요? 치세와 난세의 기준이라고 하는 것은 공정한 법 집행이 잘 될 때 치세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 자의적으로 권력을 행사하거나 억울한 사람이 발생하거나, 그래서 우리 김대중 전 대통령께서 만들어 인권위원회는 난세기를 많이 겪다 보니까 억울한 사람이 많이 발생한 거예요. 그래서 인권의 최후의 보루로서 인권위원회를 만든 것이죠. 그렇게 동의하세요?
인권의 최후 보루라고 생각합니다.
예. 근데 인권위원회가 뉴스에 많이 나오는 게 치세입니까? 난세입니까?
그것도 난세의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아니죠, 아니죠. 인권이 짓밟은 척도가 나왔을 때는 난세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인권위원회가 뉴스가 안 나오면 오히려 치세가 될 수 있겠죠. 인권이 잘 보호가 되기 때문에. 근데 지금 저는 이 척도가 아니라 지금 인권위원회 두 위원이 너무 뉴스의 인물이 되고 있어요. 이충상 위원과 우리 김용원 위원이 제가 보니까 언론 보도가 해가지고 저희들이 조사를 해봤더니 이렇게 막 나온 거예요, 이렇게. 어느 인권위원회 인권위원이 이렇게 뉴스의 인물이 됐습니까? 인권위원회 위원들이 지금 난세 징표가 되고 있어요. 난세의 징표. 그렇게 생각 안 하세요?
인권위원회가 불법적으로 운영되지 않는다면 제가 뉴스에 등장할 일이 거의 없었을 겁니다.
지금 많은 위원들이 질문을 하잖아요. 우리 김용원 위원님과 이충상 위원이 너무 막말을 한다. 가장 기본적인 법 이전에 상식의 수준에 넘었기 때문에 인간적 도리라고 하는 부분, 인권이라는 게 인간의 존엄과 가치 아니에요. 그러면 인간의 도리라고 하는 게 뭐냐면 상식 수준을 맞춰야 되는데 지금 법 인권위원회 전원위원회 회의를 보면 상식 수준을 넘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발언의 수위가. 그것이 그러면 난세의 징표 아닙니까?
저보고, 저보고 막말을 한다는 것은 일종의 악마의 편집에 해당합니다.
그, 그래서 지금 그 위원님 난세인 거예요. 난세에 수많은 사람이 날뛰기 시작하면 이렇게 혼란스러운 거예요. 그러면 제가 하나 다시 한번 질문 드려볼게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께서 윤석열 정권이 지금 임명한 김용원 위원은 이, 이 윤석열 정권이 지금 인간의 존엄과 가치를 잘 수행하고 있는 정권이라고 생각하세요?
인권위원이 국가 운영의 전반에 관해서 평가를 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니, 이 정권이 그래요? 지금 앞, 앞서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채 해병 관련해서 어, 채 해병 관련해서 박정훈 대령이 인권위에 진정을 요청한 거죠. 근데 기각이 됐죠.
그렇습니다.
그, 그러면 인권의 기본적 출발은 가해자하고 통화를 하는 게 맞습니까? 피해자하고 통화하는 게 맞습니까? 제가 상식으로 생각할 때 검사 출신이시기 때문에 제가 한번 제 상식으로, 저는 법 이전에 상식으로 생각한다면 군인권보호관으로서 생각을 한다고 하면은 이종섭 장관과 통화를 하는 것이 아니라 박정훈 대령과 통화해서 너가 왜 인권이 이렇게 제소를 했냐, 진정을 했냐, 통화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 통화, 제 통,
출발부터 잘못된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 통화는 박정훈 대령 측에서 진정을 제기하기 전의 상태에서 이루어진 것이고,
아니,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자꾸 그 돌리는 게 아니라 군인권보호관으로서 그러면 출발을 어디에 하느냐? 인권의 인간의 존엄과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누구랑 통화하는 게 맞냐는 거예요. 확인을 하기 위해서. 그럼 박정훈 대령과 통화를 해봤습니까? 크로스 체크를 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이종섭 장관과 통화를 했다고 하면 진정을 요청했던 박정훈 대령과 통화해서 이게 어떻게 된 거냐? 당신이 왜 인권이 짓밟혔다고 생각하느냐? 알아봐야 되는 거 아니겠, 아니겠습니까? 보호관으로서? 그게 소임 아니에요?
인권위원이 가해자 또는 피해자와 통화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지금 가해자와 통화한 거 아닙니까? 이종섭 장관과.
가해자로서의 국방장관과 통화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누구랑 통화합니까? 그러면 과거에 인권위원이 이렇게 통화했습니까? 그거는 맞지 않다는 얘기를 한 번 더 드리는 거고, 하나 더 상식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이충상 위원하고 가까우시죠? 오늘 상임위원회에 이렇게 출석 안 하는 거에 대해서 공직자로서 어떤 자세라고 보십니까? 맞습니까? 틀립니까? 대답해 보세요.
저는
아니, 공직자의 자세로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충상 상임위원의
오늘 출석을 안 하는 것이 공직자로서 자세가 맞습니까? 아닙니까? 그거만 대답해 보세요.
저는 이충상 위원이 어떤 마음가짐으로 불출석했는지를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지금 그런 자세로서 인권위원을 하시면 안 되죠. 인간의 존엄과 가치를 한다고 하면 그 기준이 명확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공직자로서의 자세에 대한 인, 자세로서의 인권위원회 기준이 없어요, 지금 보면.
기준을 좀 더 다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으로.